예, 반갑습니다. 예, 지금 제가 저 이봉규 TV 지금 기다리는 중인데 일단 마이크 잡았습니다. 그 이봉규 박사한테 오늘 제가 여기 집회 나간다고 했거든요. 제가 이제 단신으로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저 탄 대사님이 우리 국민의 3.5%가 아스팔트 나오면 무조건 이긴다 그랬잖아. 그죠? 그게 이제 3.5%가 대한민국 전체를 보면 175만 명이에요. 한 가지 말씀, 이게 얼마나 어려운 숫자인가 하면 제가 지난주 저 청주 갔다 왔거든요. 청주. 근데 청주인데 2030하고 다 모여있는 그런 집회인데 청주만이 아니야. 세종, 천안, 세종, 대전 이렇게 다 네 군데서 모여가지고 지금 집회를 하는데 청주에 있는 인구만 약 한 80만 명이에요. 그러면 3.5%면 그냥 80만 명 3%를 하더라도 2만 4천 명이 나와야 되잖아. 그죠? 이게 3%라 그러면 2,400명이 아스팔트 나와가지고 부정선거도 외치고 이재명 가짜도 외쳐야 되는데 2,400명이 아니고 2만 4천 명, 그죠? 2만 4천 명이 나와야 되는데 2,400명도 아니고 240명도 안 돼. 그러니까 청주에 있는 사람은 대구 빼고 나니까 청주에 있는 사람은 한 100명 나왔어, 100명. 그러니까 80만 명 중에 100명만 나와가지고 부정선거 외치고 이재명 나쁜 놈이라 얘기하는 거 100명밖에 안 돼. 그러니까 이게 탄 대사가 말한 3.5%가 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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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지하게 힘들구나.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175만 명이라는 거는 아스팔트 나오는 사람 말하는 거니까 그만큼 저희들이 그러니까 더 열심히 해가지고 175만 명이 뭐 서울 경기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에서 그 175만 명이 나오면 이 가짜는 무너진다. 굉장히 어렵지, 그렇죠? 그렇지만 우리를 해야 되겠지, 그렇죠? 예. 그 다음 이제 여기 모처럼 또 선거에 왔으니까 구호하겠습니다. 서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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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다음에 이제 집회 예고는 이제 마지막에 제가 말씀드리고, 엊그제 그 가짜가 그 트럼프 대통령 만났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게 평론하는 사람들도 잘 모르는데 가장 기본이 이재명이 가짜라서 그래, 가짜. 가짜니까 뭐 말을 못하는 거야. 가짜니까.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도 너희 막 가짜지. 예, 예, 맞습니다. 그냥 말하지 마시고요. 본인도 가짜인 줄 알아. 그러니까 뭐 정상회담이고 뭐 오고 간에 둘이 만날 수가 없어. 가짜가 어떻게 되겠어. 그렇죠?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본인이 이제 연세도 많으시지만 돈도 많지, 전 세계에다가 1등 대통령이지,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것도 크리스찬을 믿잖아, 그죠? 그런 트럼프 대통령은 우리가 그냥 뭐 공부를 잘하고 뭐 또 가만 생각해 보면 그런 사람이 제일 싫어하는 게 이 이재명 같은 가짜야. 그런 사람이 뭐가 아쉬워가지고 그 저 가짜랑 악수하고 사진 찍고 사인하고 밥 먹고 커피 마시고 웃으면서 좋은 시간 보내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억지로 하는 거야. 그 대신에 억지로 내가 이만 너 만나가지고 억지로 말하는 대신에 그러니까 나중에 한다 그래. 그래서 이 트럼프 대통령은 너 내 만나가지고 막 30분 한 2시간 만난 동안에 너 다 내놔. 다 내놔. 그렇지 않으면 가. 그거 어떻게 해야 돼? 다 내놔야 돼. 그렇죠? 이게 가장 기본이 이놈의 우리 상습 범죄 집단 선관위 노태악 이 영어로 퍼킹 이 새끼 때문에 그래. 그렇죠? 예. 선관위 해체! 선관위 해체! 선관위 해체! 노태악 사형! 노태악 사형! 노태악 사형! 그러니까 저희들은 이제 집회할 때 이재명 가짜 별로 얘기 안 하거든요. 왜냐하면 얘는 그냥 6월 3일날 사생아로 태어난 거야. 그렇죠? 사생아로 자고 나니까 얘는 대통령이 된 거고, 밤에 저녁 6시부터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돌려가지고 이놈들이 사전투표에서 570만 표를 조작했기 때문에 이 가짜가 나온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전투표에서 570만 표를 전산 조작한 이 새끼들, 이거 정말 이거 나중에 큰 사고 치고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 좀 더 이거 몇천 명 이놈 새끼들 범죄 집단이죠? 예, 이 범죄 집단 이거 나중에 큰 처벌 받을 거라 믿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일반 여기 있는 분들은 꽤 아는 분들이 있을 텐데 일반 국민들 잘 모르니까 지금 이 선관위를 죽일 이제 저승사자가 한 명 있습니다. 저승사자 한 명이라 한 분이죠. 저승사자가 누군가 하면 부정선거 감시하러 왔던 존 밀러라는 분이 이게 트럼프 대통령이 벌써 임명을 한 거지, 그렇죠? 임명을 해가지고 지금 미 국무부 사이버 이제 부차관보가 됐어요. 근데 이제 차관보가 없으니까 부차관보니까 이분이 이 존 밀러라는 분이 얼마나 높은가 하면 이 가짜 이 선관위를 잡으려고 하는데 본인이 직접 모시는 사람이 지금 국무장관 딱 한 명이야. 그 다음에 대통령이야.
그러니까 이 존 밀러 이 차관보가 이 선관위 여기 와서 집회 사진 다 두 번이나 왔다 갔어요. 여기 와가지고 사진도 다 찍고 갔고, 존 밀러라는 분이 저 인천 송도에 있는 USAID가 돈을 준 A웹에 가가지고 사진을 다 찍었어, 본인이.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존 밀스인데, 그래서 제가 이제 10일 동안 같이 있었거든요, 코리안 호텔에.
존 밀스.
그 나한테 다 보여줘. 저도 이제 USAID 만소로가 얘기를 했으니까. 그래서 사진을 딱 보여주면서 본인이 인천 갔다 와서 저한테 보여주는 거예요. 닥터장, 내가 반드시 미국에 돌아가면 USAID를 내가 조사를 해서 이놈들이 돈 넣은 걸 내가 확인하면은 본인이 직접 한국에 와가지고 A웹하고 요 선관위 들어가가지고 자기가 수사하겠다고 저한테 약속을 했어요. 네, 실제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분들이 전부 다 6월 5일 날 가서 잠깐만 얘기하면 6월 5일 날 갈 때까지는 한국에서 부정선거 다 보고만 간 거야. 1번이 가장 중요한 게 여기 아닐 텐데 반포사동입니다. 반포사동. 반포사동에 가가지고 사전투표하는 날이야. 가가지고 다른 사람 다 필요 없어. 공무원 당신 오쇼. 그래 여자 공무원에 여기가 사전투표 관리관이라 공무원이니까 타고 있거든요. 동장 필요 없어. 그러니까 동장이 서로 아니까 일로 와. 그래갖고 이제 단둘이 탄대사랑 이렇게 만난 거예요. 그러니까 탄대사님이 벌써 공부 다 하고 왔으니까 다른 사람은 안 돼. 본인이니까 사전투표하는 날 지금 막 저 3층 4층에 가서 투표하고 있어. 사전투표를. 그 공무원이니까 내려오니까 내려왔죠. 당신 도장이 지금 어디에 있느냐? 탄대사님이 한글 할 줄 알잖아요. 도장. 당신 도장 어디에 있냐니까 공무원의 도장이 어디 있어? 도장 지금 없다. 그럼 어디에 있냐? 어디 있어? 집에 놔두고 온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 아는 식으로 컴퓨터 속에 내 도장이 있다. 그 공무원이 직접 얘기한 거예요. 탄대사하고 존밀 전부 다 본 앞에서. 그 도장이 어디 있다고? 컴퓨터 있다고? 그래? 컴퓨터 있어? 그럼 내가 USB에, 우리 요새는 그런 거 아니고 음악 다운로드 받듯이, 그러면 당신 또 컴퓨터에 있는 도장을 내가 USB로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홍콩에 가서 100만 장 찍어 오면 되겠네. 이래 말한 거예요. 다운로드 개념 다 알지, 그죠? 그러면 이 컴퓨터에 있다니까 USB로 다운로드 해가지고 홍콩, 싱가포르, 북경 아니면 LA 가가지고 100만 장, 200만 장 도장 찍어 갖고 와가지고 집어넣으면 되겠냐니까 공무원이 말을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그날 100% 부정선거 원인이 사전투표 관리관 도장이 없는 거를 이거는 뭐 10,000% 눈으로 직접 보고 질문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제가 아니 그래서 묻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나라 공무원 중에 6월 3일 날 사전투표 관리관 공무원 머리 숫자가 3,553명이야. 그렇죠? 그러면 USB에 도장이 조만하단 말이야. USB 큰 거 있으면 3,553명을 가져가가지고 북경, 홍콩 어디 가든 간에 한 명당 1,000장씩만 찍으면 350만 장이야. 그렇죠?
2,000장만 갖고 오면 700만 장이야. 그 700만 장에다 쑤셔넣으면 끝나는 거야. 그렇죠? 그거를 존 밀러 이런 사람 다 알고 간 거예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부정선거를 제일 많이 알고 있는 존 밀러 사이버 전문가가 본인이 미국가 얘기했을 거 아니에요. 당신 꿈이 뭐냐? 나는 USA 해가지고 이거 가가지고 전산실에 가가지고 조작 내가 그게 내 꿈이다. 꿈이다고 얘기하니까 도와주는 사람 다지. 그렇죠? 존 배넌뿐만 아니라 변호사 전부 다가 오케이 당신이 하고 싶은 거 어디가? 그러니까 지금 보고서가 이 사람들 가가지고 7월 1일부터 이제 보고서가 검토하는데 미국의 법무부 그 다음에 DNA 해가지고 우리가 알고 있는 CIA, FBI 이런데 16개 기관이 한꺼번에 이 지금 보고서 쓴 사람들이 자료를 갖고 지금 검토를 하고 있어요. 국회의원 보좌관들도 지금 검토를 하고 있어. 근데 보고서를 쓴 일 저자가 지금 사이버 차관보가 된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밑에 사람들이 뭐 보고서 쓰고 다 쓰고 갖고도 머릿속에 다 들고 다 써놨어. 근데 루비오 국무장관한테 이런 데서 만나는 게 아니라 같은 빌딩에 근무하잖아. 그죠? 같은 빌딩에 근무하니까 만나가지고 2시간 한두 번 얘기하니까 한국 부정선거 100% 루비오 장관이 알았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 트럼프 대통령한테 얘기하니까 이라니안 3만 딱 골라가지고 어떤 것부터 이 말을 조질까 딱 그 검토하고 있는 거 끝났어. 그러니까 루비오 국무장관이 엊그제 만날 때 옆에 앉아 있었잖아요. 당신 내가 잡으러 간다. 왜냐? 내가 지금 차관보 대한민국에 와가지고 10일 동안 부정선거 전 세계 사이버 보안 1인자가 차관보가 됐으니 이놈들이 그게 그분이 저승사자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우리 천장님한테 지난번에 얘기했지만 그 이제 존 밀스 차관보가 어쩌면 본인이 직접 CIA, FBI, 그 다음에 군인들 필요하니까 DIA의 사이버 전문가, 쉽게 말하면 저처럼 컴퓨터 전문가들 전 세계 다니는 사람들 비행기 타고 와가지고 여기 들어가는 게 여기 들어가면 끝나죠? 예, 여기 들어가고 이제 AA방 끝나는 겁니다. 근데 그분이 언제 비행기 타고 올지는 트럼프 대통령 손에 달렸어. 그죠? 그러니까 잠깐만 말씀드리면 먼저 얘기하면 이게 USAID라는 조직이 종업원이 한 10,000명 있던 큰 조직인데 이게 이제 좌빨로 해가지고 우리로 말하면 deep state 해가지고 전 세계 나쁜 짓을 많이 해가 트럼프 대통령이 되자마자 USAID를 없애버렸어요. 10,000명을 다 집으로 보냈어. 10,000명을 다 집으로 보내고 한 뭐 50명, 100명이 남아가지고 앞으로 돈 마지막 처리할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그 조직 한 몇십 명 남은 거를 아까 얘기한 대로 미 국무부로 다 보내버렸어. 어느 한 빌딩에다가. 그 루비오 장관 밑에 지금 USAID가 있는 거예요. 거기에 지금 현재 이 차관보가 같은 건물에 근무해. 그러니까 USAID가 인천에 있는 이 선관위 이렇게 하면 선관위에다가 10년 동안 돈 준 거 다 갖고 와. 이미 다 보고받았겠지. 그렇죠? 자기 부하야. USAID 10년 동안 돈 준 거. 그동안에 and 10년 동안 전 세계 돌아다니면서 USAID하고 이 선관위랑 회의했을 거 아니에요. 그죠?
회의 1년에 만약에 5번 회의했다 그러면 50번 한 거예요. 10년 동안. 50번 할 때마다 보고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어느 호텔에 모여가지고 3박 4일 동안 회의하고 회의하고 그거를 USAID에 있는 그 공무원들 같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회의 참석하고 보고서 다 썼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거를 지금 존 밀스 차관보가 침 뱉어가지고 다 읽어봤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돈 다 알지. 보고서 다 갖고 있지. 그거를 지금 이제 루비오 국무장관 통해가지고 대통령한테 딱 갖다 놓으면 비행기 타고 오는 건 시간 문제야. 그중에 이제 비행기 타고 올 때 법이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1번이 탄 대사님이 얘기한 우리 <clears throat> 윤석열 대통령이 12월 3일 계엄하기 전에 한 달 전 11월 말에 우리나라 국무장관, 국방부 장관, 미국의 국무장관 4명이 모여가지고 이승만 대통령이 만든 한미 상호 방위 조약에다가 사이버전하고 우주전 두 개를 추가를 한 거예요. 그게 이제 신의 한 수지. 그렇죠. 대통령이 다 알고 있는 거지. 그래서 지금은 이제 탄 대사가 계속 국회의원들하고 법무부, 법을 검토해야 되니까 6월 3일 날 가짜 대통령 나올 때 중국하고 북한이 전쟁이에요, 전쟁. 공격했다라고 판단만 되면 그냥 미군이 그냥 비행기 타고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탱크, 비행기, 뭐 배가 오는 게 아니고 사이버니까 사이버 전문가들이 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그게 법적 근거입니다. 1번 한미상호방위조약. 그 다음 두 번째가 USAID가 아까 여기 선관위에다가 10년 동안 돈 주고 회의하면서 한 거 있잖아요. 그죠? 그 돈 줬으니까 감사하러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게 바로 두 번째 법입니다. 그 두 번째 법을 탄 대사님이 법으로는 백업을 해주고, 탄 대사님이 두 개를 법으로 해주고, 그 다음 실제로 집행하는 거는 지금 이제 존 밀스 차관보가 하는 거예요. 그 차관보가 우리는 그래서 집회도 계속 해야 되고 하는 이유가 트럼프 대통령 명령 받아가지고 존 밀스라는 차관보가 본인이 직접 사이버 전문가니까 FBI, CIA 해갖고 한 50명, 100명이 비행기 타고 와가지고 여 습득하는 날 대한민국은 새로운 세상이 온다 이겁니다. 희망이 있지, 그렇죠? 예, 언제 올지 모르지만 저희들은 기도하면서 계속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이제 오늘 집회하는 목적이 하나가 있는데, 이게 보내는 이유가 우리 천 대표 이제 저도 뭐 그날 저녁에 전화 받고 다 알고 있는데, 이거를 이제 이 민놈하고 이놈들요, 우리는 복수를 해야 되지, 그렇죠? 보통 복수가 아니야. 그날도 저도 다 봤는데 살인미수로 집어넣으라고 막 이래요. 그러니까 지금은 힘이 없을지 몰라. 근데 그만은 죽었다 봐. 생각해야 돼. 새로운 세상이 오겠습니까? 안 오겠습니까? 새로운 세상 반드시 오죠? 이놈들요, 천장군한테 내가 지난번에 얘기했거든? 천장군 괴롭히는 경찰을 조심해라, 임마. 새로운 세상이 오면 10배로 복수한다. 그래, 안 그래요?
근데 지난번에 와서 제발 이 천장군한테 제가 괴롭히는 경찰 너들 새로운 세상 오면 10배로 막 복수한다. 응? 복수해야 되지, 그렇죠? 네, 그래서 저도 집회도 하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얘기했는데 꿈을 얘기합니다, 꿈. 근데 그게 꿈이 멀리 있는 게 아니고, 왜 가까이에 존 밀스 차관보가 대한민국 부정선거를 지구상에서 제일 많이 하는 사람이야. 근데 그 사람도 월급 받으니까 뭐 한 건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 트럼프 대통령한테 보고서 써야 될 거 아니에요. 그 트럼프 대통령이 딱 보고서 쥐고 있다가 지금 이제 시진핑이고 뭐고 다 쳐다보고 있다가 언제 언제 하다가 그냥 한미 상호 방위 조약과 그 다음에 US 돈 가지고 해가지고 어쩌면 그 존 밀스 차관보가 이거 직접 올 줄 모릅니다. 그 뭐야 와가지고 쭉 들어가면 되는 거지. 막 여기 뭐 경찰 군인 택도 없어. 여기 올 것 같으면 미국 저 평택에 있는 미군이 와가지고 탱크 갖다 서 있을 텐데. <laughs> 하여튼 좌우간 저희들은 조금 고생하지만 특히 천장군 볼 때마다 마음이 아파 죽겠는데 그날 분명히 여기 와가지고 우리 천장군 괴롭히는 너 경찰 나중에 따따 불러 너 복수 새로운 세상에 오면은 반드시 했는데 그놈 새끼가 그날 밀었는데 정말 잠 못 잘 거예요. 새로운 세상 오면 만나 끝났어 이놈아. 안 그랬습니까? 예, 그래서 하여튼 제가 얘기는 했는데 반드시 제가 볼 때 이 가짜는 오래 못 갑니다. 그렇죠? 예, 가짜는 언제 지금 뭐 벌써 지지율이 벌써 이제 턴오버가 돼가지고 부정이 51, 좋아하는 놈이 45인데 빠지고 나면 그만둬야지 어떻게 할 거야. 그렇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다음 또 하나는 아까 우리 저 탄대사가 또 좋아하는 거 800만 달러. 그거는 그냥 국제법으로 그냥 잡아가면 되잖아. 그죠? 그 여러 가지 트럼프 대통령이 손에 쥐고 있으면서 엊그제 면담 본 거야. 너 이놈아 어떻게 생겼냐. 얼굴 한번 보고 뭐 뒤에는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좌우좌우 얼굴 한번 보고 너 임마 우리 저 이주봉 교수로 말하면은 시궁창에 있는 쥐새끼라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그거를 미 국무장관이 딱 2시간 동안 얼굴 딱 봤으니까 루비오 국무장관이 응? 아까 제가 가장 저승사자 존 밀스 차관보한테 당신이 가서 한국 가서 전산실에 가가지고 서버 까! 갖고 오시오 하면 끝난 거지. 그렇죠? 예, 우리 끝까지 서로 열심히 하면서 우리 청장님 많이 좀 도와주시고 그 대신에 새로운 세상 오면 저는 얘기합니다. 특히 윤석열 대통령을 괴롭힌 경찰, 검찰, 판사 이 새끼들은 10배, 100배로 복수를 해야 될 겁니다. 그렇죠? 예, 가장 괴롭힌 딱 정해져 있어. 수사기관이니까 경찰, 검찰, 판사 이놈들 이름도 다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윤석열 대통령이 다 한 거에 그냥 기본으로 한 100배 우리가 갚아줍시다. 그렇죠? 감사합니다.